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무의식의 세계, 무의식의 세계를 잘 여러분들이 만들어 놔야 어, 정말 좋아진다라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통 이제 알고리즘 하나만 몰두한 사람들이 있고, 뭐 또는 이제 알고리즘 문제풀이에만 몰두한 사람이 있고, 검색하는 뭐 검색해가지고 복붙하는 거에만 이제 몰입한 사람이 있고, 그리고 막 계속 소스 막 이렇게 그냥 무난하게 됐는데 계속 구조 잡는 데만 막 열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 소스 막 갖다 고치고 뭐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문제는 그것만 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제 무의식이 어, 익숙한 연산을 할 때 무의식이 돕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운전할 때 우리가 이제 처음에 운전면허를 따면은 운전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의식하면서 긴장 상태로 하거든요. 이런 때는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이제 이 운전이 잘해진 거야. 그래서 이제 내 친구랑 막 수다 떨면서 막 얘기하면서 운전해도 상관이 없어. 그런 상황이 이제 이제 무의식이 이제 그 상황을 지배한 거죠. 그래서 운전할 때 그 무의식이 굉장히 많이 무의식, 무의식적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는 무언가를 할 때는 의식적으로 약간 긴장하면서 어, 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거기서 이제 익숙해지면 그 결과를 가지고 무의식적으로 해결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보면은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그런 스타일을 보이면 그런 친구들한테는 계속 제가 이제 그 무의식으로 어느 정도 도와줘요. 이런 케이스는 이렇게 하면은 좋아지더라라는 공식이 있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제 그렇지 않거나 좀 새로운 친구들 있죠. 새로운 케이스면은 그럴 때는 이제 의식적으로 보죠. 그럼 둘 중에 어디가 스트레스가 더 심한가 보면 의식적으로 이걸 하는 게 훨씬 스트레스가 커요. 익숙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곳에 여행을 가게 되면은, 낯선 곳에 여행을 가면 되게 새롭다고 느끼지만 뭔가 몸이 평소랑 다른 어떤 에너지를 발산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 왜 그러냐면 도파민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몸은 환경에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도파민이 딱 분비가 되면서 그 낯선 환경에서 이제 적응하려고 우리 몸이 조, 그 호르몬을 내뿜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제 뭐 아침에 일어날 때는 이런 거랑 비슷한 게 이제 어, 코르티졸 호르몬이란 거, 스트레스를 컨트롤하는 호르몬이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그, 번아, 저희가 번아웃에 빠졌을 때 아침에 코르티졸 호르몬이 잘 분비가 안 돼서 아침에 너무 세상이 너무 싫고 그러다가 저녁쯤 한, 저녁쯤 한 네 시, 다섯 시 되면 그 점점 코르티졸이 이제, 그러니까 반대로 이제 분비가 많이 되는 거죠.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데, 코르티졸 자체가 아침에 많이 분비가 돼, 돼서 점점 이제 저녁에 잘 때쯤 되면은 이제 코르티졸 분비가 이제 적어지면서 이제 취침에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건데, 반대로 저는 아침에 되게 조금밖에 안 나오고 나중에 저녁이 될수록 정말 많이 나와서 저녁에 컨디션이 너무 좋고 행복해. 저녁에 너무 행복해. 그리고 하나도 안 힘들고. 근데 그때 그러다 보니까 잠을 더 안 자게 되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늦게 자고 또 적게 자고, 그러면 스트레스 쌓이고 코르티솔 호르몬도 또 이렇게 불균형이, 호르몬 불균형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호르몬의 변화가 우리 몸에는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에만 집중하면 안 돼요. 그 무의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무언가 할 때, 그러니까 골든타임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무언가를 할 때 그거 하기 가장 적기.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발을 시작하고 습관이 잡히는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그 사이에 여러분들의 이제 미래가 어느 정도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때 습관이 좋은 개발자는 계속 성장하는 개발자가 되는 거죠. 반대로 그때 습관을 제대로 못 잡은 개발자는 고칠 때 훨씬 더 에너지가 많이 들죠. 그래서 제가 경력자들이랑 아예 생초 신입들이랑 교육을 할 때 보통 보면 경력자분들이 훨씬 빨리 하고 잘할 것 같잖아요. 근데 경력자분들이 기존에 해본 적이 있는 거라면 그런 경우가 있는데, 반대로 아예 새로운 걸 한다고 하면 신입들, 아예 습관이 안 잡힌 신입들이 더 나을 때도 많아요. 이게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하시든 그 이상을 하시든 좋은데, 하나에만 몰두하셔서 무의식을 그쪽에만 이렇게 에너지를 쓰게끔 만들면, 그, 그 무의식을, 그러니까 개발이라고 하는 건 알고리즘이야 이렇게 생각하게끔 만들면 막상 나머지에서는 되게 소홀하게 되고 그 대충대충 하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하나마다 좀 비율적으로 어 좀 이렇게 비율을 좀 줘가면서 공부를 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 다중지능 이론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그 사람의 단점에 집중하는 게, 단점을 상승시켰더니 기존의 좋은 지능들이랑 시너지가 나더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연산에 되게 약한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나는 좀 알고리즘을 전개하는데 집중력 있게 전개하거나 뭐 또는 검색을 하는데 검색이 항상 개똥처럼 나오더라, 검색 결과가. 이렇게 되면 나의 약점을 아는 거죠. 아, 내가 검색어를 쓰는 능력이 부족하다든지, 어떤 자료를 검토할 때 대충을 한다든지, 뭐 검토가 대충이든지 아니면 구조를 잡았는데 항상 문제가 많이 생긴다더라. 자기가 나름대로 하다 보면 이렇게 경험이 생겨요. 균형 있게 공부하시다 보면. 그래서 거기서 생긴 기준을 가지고 구조 잡는 데에만 몰빵을 하시던, 그러니까 단점 위주로 개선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단점 위주로 몰두하는 건 나쁘지 않지만 보통은 오래 못해요. 왜냐면 내 몸이 내가 의식적으로 단점은 내가 잘 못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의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고, 그런 상황이 생기면 뭐 내 몸은 스트레스가 계속 받거든요. 의식적으로 뭔가를 한다는 건 엄청난 스트레스를 수반해요. 이거는 이제 노벨상 수상한 이 넛지라고, 넛지라는 이론을 만든 그 분들도 얘기를 한 건데, 우리, 우리는 대부분은 모든 상황에 의식을 가지고 뭔가 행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무의식인, 무의식의, 무의식을 이용한 이제 넛지를 이용해서 이제 인생을 살아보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 넛지 같은 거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무의식의 세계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의식적인, 의식적인 노력을 했을 때 생긴 것들이 무의식이라는 큰 주머니에 담기고, 그 무의식은 우리가 그 뭔가 할 때 하나씩 꺼내 가져, 그러니까 꺼내서 쓰는 느낌이다. 그래서 그 한번 습관 들이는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 어, 그래서 팀노바에서는 이런 거를 좀 체계적으로 하게끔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초반에 요구하는 것도 많고 정신이 없죠. 근데 이제 그거 이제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은 어, 나는 코딩만 그냥 잘하고 싶고 코딩 그냥 코드 짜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서 제가 이런 얘기들을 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하셔야 돼요. 뭐 팀노바에서는 뭐 유대인의 교육법, 교육법인 하브루타도 많이 이렇게 쓴다든지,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그 무의식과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게끔 시스템적으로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토론하고 얘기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의견을 나름대로 또 정리도 해보고, 그러니까 뇌를, 의식적인 뇌를 좀 많이 쓰게끔 만드는 거죠. 물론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고, 그래서 이제 알고리즘을 짤 때도 늘, 늘 짜던 거 있죠. 뭐 게시판 알고리즘이나 그냥 뻔한 거 있죠. 그런 거는 우리의 어떤 그 개발 스킬을 늘리기가 좀 힘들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회사를 욕할 수는 없어요. 어, 회사에서는 그게 필요하니까. 근데 그래서 의식적인 노력, 뭐 하루에 많이 안, 안 하더라도 뭐 삼십 분이든 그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시간이 확실히 있으면 장기적으로 다르다. 그리고 습관이 잡히기 전, 무의식이 완벽하게 잡혀서 좀 습관이 잡히기 전에 한 삼 년 차까지 빡세게 하는 게 일단 중요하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바뀌려면 조금 더 시간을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의식에 고스란히 내가 평소에 한 공부들이 어, 습관을 만들어 버려서 어, 그 무의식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간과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 어, 맛집 사장님들 보면 빠릿빠릿해요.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사람들이 내 음식 먹으면 좋아하잖아. 어, 그래서 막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하고 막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맛집 사장님은 계속 선순환일 수밖에 없어요. 어, 사람들이 맛있어 하니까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반대로 이제 맛이 없는 집 사장님은 장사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더 재미가 없지. 그러니까 한 번에 할 때 좋은 습관 딱 들이고 성공하는 프로세스, 성공하는 그런 과정만 계속 만들어가면 돼요. 성공하는 느낌만. 그래서 계속 자기 스스로 서-, 작은 성공을 계속 반복하라는 게 저는 무의식의 세계에서 지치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우리의 호르몬을 우리 마음대로 컨트롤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머리를 잘 쓰면은 훨씬 어, 여러분들 잠재 능력을 많이 끌어올릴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에게는 뭐 고연봉을 떠나서 그냥 굉장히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진짜 멋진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멋진 삶의 기본은 사실 돈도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돈도 많이 필요하고, 물론 자본주의니까 뭐 하나 하더라도 뭐 다 사람을 고용한다고 하더라도 다 돈이고, 맛있는 거 먹어도 다 돈이니까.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월 천만 원까지는 사람들의 행복 지수가 높아진다고 해요. 월 수익이. 그래서 천만 원까지는 우리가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같이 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일반적인 사람들과 경쟁할 때 일반적인 방식으로 무식하게 하기보다는 그냥 오래 단순히 시간을 투자하는 걸로 승부하지 마시고 의식적인 노력으로 내 무의식의 습관을 만들자. 이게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